오늘은 오랜만에 애니 성지 여행을 떠날 거예요. 제목 그대로 일본의 코난 마을을 가볼 겁니다. 일본의 소도시 돗토리라는 곳에 있는데 거기가 코난 작가의 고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난 박물관과 이것저것 조형물도 설치해서 평범했던 시골 마을이 코난 성지 마을로 바뀌게 됐습니다. 2시간 지연됐습니다. 좌석은 상당히 좁은 편. 그리고 이번 비행기를 5만원에 예약했는데 요즘 일본 왜 이렇게 싼 거죠? 와, 입이 뭔 하마 수준인데? 바로 전철 타고 코난마을 가보죠. 오, 여기 집같이 생겼네. 개찰구랑 관리자도 없는 조그만 무인역입니다. 와, 여기 되게 조그맣네. 이 차선도 한 개밖에 없고 신기하구만. 열차 안에서 카드를 찍구나. 근데 이 티켓을 어디다 넣어야 되지? 뭐 선풍기도 돌려버리네. 열차 안에도 요게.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환승해야 됩니다. 근데 일본은 기차가 특이한 게 많아서 재밌단 말이야. 오늘 원래 바로 코난마을에 가려 했지만 비행기가 지연돼서 벌써 저녁이네요. 그래서 코난마을은 내일 아침 일찍 가는 걸로. 뭐 이런 루트로 간다고 보면 됩니다. 와, 오늘 이동만 하다 시간 다 갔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근데 밤인데 되게 예쁜 날씨다. 오케이, 여기서 첫 끼를 먹어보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참치 가성비 쩐다. 이게 천국이지. 자, 돗토리역입니다. 이제 코난마을로 한 번에 가는 기차가 있는데 여기가 특이한 게 교통카드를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티켓을 끊어야 됩니다. 코난 만나러 가기가 이렇게 빡셉니다.
이번에 대중교통만 하루 종일 탔는데 뭐 경치가 좋다 보니까 지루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코난 마을에 가까워지다 보니까 이렇게 코난 열차도 만났네요. 직접 타보진 못해서 아쉽게 됐습니다. 이제 도착했는데 문이 안 열리네? 아, 이런 것도 시골역의 소소한 재미인 것 같습니다. 시작부터 코난이 반겨주네요. 계단도 코난 계단. 역시 애니의 진심인 일본이라 전철역도 상당히 잘 꾸며져 있습니다.
야, 코난 마을답게 온 세상이 다 코난이요.
여기가 코난 마을의 전철역인 유라역인데 간판을 보시면 코난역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인포메이션 센터.
관광 안내소 겸 코난 굿즈샵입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코난 열차 시간표까지. 이제 본격적으로 마을을 탐방해보죠. 역 앞에는 이렇게 코난 동상이 있습니다.
얘 남자 코난이고 <laughs> 여자는 미란이. 와, 코난 택시. 기사님 없는 거 보니까 운행은 지금 안 하나 보네.
이제 역에서 나오면 1.5km 정도의 코난 거리가 있어요. 거기선 모든 것이 코난과 관련 있으니까 숨은 그림 찾듯이 코난을 찾아봅시다. 시작부터 이렇게 코난 친구들이 전시돼 있는데 뭐하던 애들인지는 잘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이야, 뱃살 보소.
그리고 코난 도서관 밑에 있는 폼 잡고 서있는 남돌씨. 그 얘가 길 가다가 검은 조직한테 맞고 어려지는 약 먹어서 코난이 된 그런 스토리였죠. 맞아, 이 친구가 그 어려지는 약 만들었죠. 나도 이 약 만들어주면 감사히 먹을 텐데.
뭐야, 충성 때리고 있네. <laughs> 하수구도 코난. 야, 검은 조직. 얘네 정체가 나왔나? 옛날부터 완전 궁금했는데. 그냥 뭐 가는 길마다 코난이 있어가지고 지루할 틈이 없네요, 진짜. 여기 코난 마을이 뭔가 지금까지 갔던 애니 마을 중에 제일 잘 꾸며져 있지 않나 싶더라고요.
제가 아쉽게도 찾지 못했지만 뭐 이런저런 숨겨진 코난들도 있었습니다. 뭐 코난 콘텐츠 빼면은 평범하고 한적한 시골 마을이네요. 다른 놀거리가 없어서 이게 살짝 단점인 것 같네요. 근데 코난은 대체 언제쯤 완결이 날까요? 그 원피스랑 둘 중에 누가 먼저 끝날까? 둘 다 내가 살아있을 땐 끝나겠지? 10분 정도 걸어가니까 코난 집에 도착했는데 애니 속 집을 실제로 재현했다고 하네요. 초인종이 있네? 벨트 해봐야겠다.
あ、新一、お客さんだよ。
응?
はーい、新一兄ちゃん今留守にしてるよ。はあ、なんだよ、うっせえな。
완전 달달하구만.
안으로 들어가면 식당과 기념품 가게가 있는 쇼핑가인데 왠지 만화 속에 들어온 느낌이 들었습니다. 코난 식당도 궁금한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우, 셜록 코난.
一人です。
一人。席ありますよ。
はい。
코난 캐릭터가 그려진 신기한 음식들을 팔고 있습니다. 일본이 역시 덕후들의 마음을 홀릴 줄 아네요.
はい。 와, 비주얼 쩐다.
이야, 지리는데? 가게를 진짜 예쁘게 잘 꾸몄어. <laughs> 표정 뭐야?
이걸 어떻게 만드는 거야? 너무 신기한데? 진짜 이거를 피규어로 만들어서 방에 놔두고 싶다. 근데 나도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さよなら. 아, 너무 잔인하게 잘렸는데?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치즈 오므라이스인데 아, 진짜 맛있네. 너도 죽어. 시시턴던. 잘 먹었다.
기념품 가게에선 탐나는 코난 옷들을 팔고 있는 게 인상 깊었습니다. 애니마을에 오면 이런 거 하나쯤 사줘야죠. 근데 밖에서 입고 다니기엔 좀.
<laughs> 와, 뭐야. 코난 30년이나 됐어? 코난도 진짜 옛날 만화구나. 이야, 커플 부럽구만. <laughs> 여기 이 아저씨도 오랜만에 보네. 맨날 마취총 맞고 잠든 아저씨. 저기 뒤에 코난이 숨어있고. 근데 잘 숨어있는다.
이런 느낌이구나. 이 자세 은근 편한데? 이제 저 리본이 음성 변조기죠.
오, 코난 버스 신기해.
이제 목적지인 코난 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좀 멀었어요. 여기가 볼거리가 제일 많고 메인이라고 하는데 5시까지만 영업을 해서 어제 못 갔습니다. 이 귀여운 노란 차는 뭐지? <laughs> 코난에서 많이 나오던 박사님.
기분 되게 좋아 보이네, 이 사람. 야, 간지 보소.
코난과 그리고 겁나게 잘생긴 괴도키드. 자, 코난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 보죠.
오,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아, 一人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코난 조각상. 뭔가 눈축제에서 눈으로 만든 것 같다.
범인은 당신이야.
뭐 이렇게 코난 작가의 일대기도 있었습니다. 오, 선남선녀. 그다지 할 마음도 없었고 3개월 정도면 끝나지 않았을까 생각했다. 근데 완전 대박났죠? 역시 재능충은 다르다. 야, 박물관이 진짜 예쁘다. <laughs> 뭐 마인크래프트야 이거? 그리고 코난 작가의 작업실도 실제로 재현했는데 여기가 사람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되게 어지럽혀져 있네. 야, 근데 책상만 봐도 진짜 힘들어 보인다. 작가님도 엄청 고생하구나. 아, 여기는 그 마취총 아저씨 작업실. 포토존이라 삼각대도 준비되어 있네 이렇게. 야, 담배를 얼마나 많이 피우는 거야 이거. 모형이네. 진짜는 아니고. 이 아저씨도 커다면 못 참나 보네. 드리기 가둘 수수께끼 문자. 응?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그리고 코난에서 보던 좋은 도구들이 여기 있습니다. <laughs> 코난이 범인 잡을 때 쓰던 운동화, 저게 진짜 사기템이었죠. 그리고 축구공을 발사시키는 벨트도 있고요. 도시락은 이게 무슨 용도지? 맨날 아저씨 기절시키는 마취총 시계, 위치 추적 안경까지 있습니다. 오, 아이 뭐야, 얘 남자잖아. 야, 좋은 박물관이었다. 오, 피규어. 온 김에 기념을 하나 사야겠다. 그 옛날에 갔던 짱구마을도 전철이 오면 이런 식으로 짱구 오프닝을 틀어주거든요. 이렇게 소소한 디테일들이 애니마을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근데 요나고 가는 비행기에서 한국 사람들 진짜 많았는데 여기는 거의 일본 사람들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마을 다니다 보면서 느낀 게 코난 말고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시골이에요. 그래서 코난이 이 지역을 먹여 살린 느낌이 큰 것 같습니다. 뭐 코난 마을은 다 둘러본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갈 성지가 딱 한 곳 있어요. 근처는 아닌데 열차 타고 가야 됩니다.
근데 이 동네는 티켓 검사를 한 번도 안 하는 것 같아. 여기 돗토리 코난공항으로 갑니다. 지금.
무슨 테마파크도 아니고 공항 이름을 진짜 만화 캐릭터로 쓴 게 재밌습니다.
자, 마지막 성지 코난 돗토리 공항입니다. 여기는 일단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온 방법으로밖에 못 갑니다. 다시 오기 힘든 곳이니까 코난 성지는 가볼 수 있는 곳은 다 가보려고 여기 왔습니다.
시작부터 코난과 승무원 누나가 환영해주네요. 돗토리시에 있는 관광지를 소개해주는 코난. 이 지역이 또 코난 말고도 사막이 있는 걸로 유명하더라고요.
<laughs> 뭐야, <laughs> 숨어 있었네.
여기도 코난이 나온 도구들을 전시했네요.
이야, 인생 내 컷인가?
여긴 카페는 아닌데 그냥 포토존이 있는 쉼터입니다.
이 사람 맨날 자고 있네.
기념품 가게도 있어서 들어가 봤습니다.
와우. 와, 멋진데? 추. 오. 이건 뭐지? 잠만, 잠만. <laughs> 야, 뭐야. <laughs> 설마 휴지야? 와, 퀄리티 지린다. 그리고 똑같은 내용이 아니라 다 다른 내용인데, 각각마다. <laughs> 이거 진짜 꼭 사야겠는데? <laughs> 너무 지리는데?
お願いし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는 매우 만족스럽게 사용 중입니다.
아따, 이 형님 잘생기셨네. 뭐야, 왜 이렇게 야해 보여? 뭔가 진짜 성인용품점의 분위기? 뭐야, 이거 번역이 왜 이래? 이야, 굉장히 로맨스한 곳이었구나, 여기가. 여기 뭐 결혼식장이었어?
이제 뭐하지? 바로 여기서 비행기 타고 집이나 갈까?
<laughs> 여기 공항인데 비행기가 한 대도 안 보이네. 운행은 하긴 하는 걸까, 여기? 진짜 되게 작은 공항이네요. 이거 김포공항보다 더 작은 것 같은데. 보니까 여기로 오는 비행기는 되게 적은 것 같아요. 도쿄 하네다로 오는 곳밖에 없어요. 출발하는 것도 8시 반에 도쿄 가는 거 말고는 없네. 여기가 이제 수화물 가져가는 곳인데 아무것도 없어. 뭔가 코로나 시즌에 공항 같다 해야 되나? 완전 시간이 멈춘 것 같네.
원래 코난 나이 때 코난을 시청했지만 지금은 남도일보다 한참 형이 됐네요. 세월이 정말 많이 흘렀습니다. 그 어린애가 코난 보려고 직접 찾아오고 좀 돌아다니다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어릴 때 투니버스 보던 그 시절이 그리워지네요. 하지만 저는 지금 현재가 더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난마을 방문기 끝.